전공들의 시공 방법과 공구를 리뷰하는 이재아ENG 흐름입니다. 여러분, 이런 전산볼트 어떻게 자릅니까? <laughs> 고속절단기? 그라인더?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전산볼트를 자를 때, 그죠? 원형 금속톱이 좋습니다. 제가 한번 잘라 볼까요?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지금 여기 8개거든요. 8개. 전산볼트 8개인데 8개를 그냥 이렇게 한목에 뭉쳐 가지고 한번 잘라 볼게요. 전산볼트 8개를 한목에 딱 잡고 내가 임의로 어떤 마킹을 했다 치자고. 그 다음에 원형 금속을 탁 올리고, 그 다음에 요게 안전고리 탁 눌러주고, 그런 다음에 트리거 당기고, 그러면은 면이 요렇게 잘립니다. 뒤쪽을 보여드릴까? 그러면은 면이 요렇게 잘립니다. 면 좋죠? 요렇게 잘리면 뭐가 좋으냐? 우리가 이런 현장에서는 연결 너트, 리머질을 안 해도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스트롱 앙카 리머질을 안 해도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3부 너트, 어디고 <laughs> 3부 너트 리머질을 안 해도 바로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방향을 바꿔도 잘 들어갑니다. 어때, 어때, 어때? 야, 원형 금속도 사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무렇게나 꽂아도 잘 들어갑니다. 우리 그라인더나 고속절단기로 자르면 면을 가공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금속 원형톱으로 자르면 리머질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 잘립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로 들어갑니다. 부담도 한 대도 안 됩니다. 부담이 아예 안 됩니다. 부담이 안 돼. 그냥 돌리면 됩니다. 돌리면.
리머질 안하고 바로 그냥 너트에 꽂기만 하면 됩니다. 편하지 않아? 이런 것들도 그냥 바로 이렇게 꽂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데? 야, 금속 원형톱 이거 정말 쓸만하지 않아? 한 번만에 8개 잘라, 이렇게. 그죠? 한 번만에 이렇게 8개 똑같은 치수로 한 방에 나가는 거지. 어? 훌륭하지 않음? 이런 공구들은 좀 소문을 많이 내가지고 전공들이 좀 많이 써야 됩니다. 그죠? 뭐 10개씩 15개씩 이래 한쪽에 면 탁 맞춰가지고 면 딱 맞춰가 딱 잡고 길이 마킹하고 원형 금속토로 밀어비면 된다니까. 내가 원하는 길이에 마킹해서. 야, 씨, 이쁘지 않음? 이 정도면? 원형 금속톱 사 쓰는 거 맞습니다. 전공들한테 정말 편한 공구 맞습니다, 이거. 그죠? 우리 뭐 트레이나 raceway 전산볼트 자르고 그라인더 잘라서 면 그거 갈아가지고 하느니 원형 금속톱을 한번 쑥 밀고 나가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앞에 이면 또 그라인더로 또 원형 금속으로 돌려가고 또 가공할 필요도 없고 한 방에 끝납니다. 여러분들한테 금속 원형톱 강력히 추천합니다. 진공도는 사야 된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있다가, 그지? 얘를 갖다가 딱 잡고 앞으로 탁 당기면 튀어나오고, 딱 걸면은 후크, 사다리 위에 뭐 트레이, raceway 탁 걸어 놓으면 돼. 이렇게 필요하면 탁 꺼내서 쫙 쓰고. 사야 될 것 같지 않아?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공들의 시공 방법과 공구 그리고 기자재를 리뷰합니다.